할렐루야.
아멘, 아멘, 아멘.
네. 자, 오늘 말씀은 지난 시간에 이어서 우리가 요한복음 10장 11절에서 18절 말씀을 우리가 다시 한번 묵상을 하겠습니다. 예수님은 양의 문이시면서 목자이시어요. 그래서 우리가 시편 23편에 여호와는 나의 목자시니 내가 부족함이 없으리로다.
네.
그가 나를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며 쉴만한 물가로 인도하시는도다. 우리에게 이 목자 되신 예수에 대해서 이미 시편에서 다윗을 통해서 우리에게 말씀해 주시고 우리에게 이미 우리가 목자의 예수 그리스도께서 우리 삶의 목자가 되셔서 우리를 인도하신다고 이미 말씀을 해주시고 계셔요. 오늘 오늘 11절, 13절 이 말씀에는 이 목숨을 버리는 참 목자로 나와 있어요. 예수님이 참 목자이심을 어디서 증명할 수 있겠습니까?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 사건. 이 세상의 모든 사랑하는 독생자 아들, 이 세상에 우리 죄인을 위해서 어린 양으로서 제물로서 대속의 제물로서 십자가에 달리신 예수님은 참 목자이세요.
네.
목숨을 버리는 목자이시기 때문에.
아멘, 아멘.
그래서 오늘 이 말씀도 우리가 갑자기 나는 참목자다, 삯꾼이다 이러면서 참이냐 삯꾼이냐 그거를 분간해놔라 이렇게 단순한 것으로 우리에게 얘기하는 것이 아니고요. 이 목자와 양의 비유를 통해서 이 유대인들에게 예수님의 비유를 이렇게 말씀을 해주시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선한 목자임을 말씀해 주시는 거죠. 지금 이 이야기가 안식일에 맹인을 고쳤기 때문에 예수가 참인가, 예수가 누구신가를 설명하는 거죠. 우리가 요한복음 처음에 시작할 때 이 요한복음에는 공관복음과는 달리 요한복음은 예수 그리스도의 신성, 하나님 되심, 하나님과 동등하심을 우리에게 더 강조하고 있다고 말씀을 드렸어요. 그래서 오늘 계속해서 예수님은 자기 변론을 하시는 거죠. 사실은 예수님은 자기 변론이 필요 없는 분이십니다.
네.
다른 사람의 증언도 필요 없으신 분이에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당시 상황에 이 유대인들에게 자신이 누구인가를 그들에게 설명을 하고 있고, 그 설명은 그 유대인들, 강팍한 유대인들도 예수 그리스도로 말미암아 구원받기를 원하시기 때문에, 그 한 영혼들도 아까워하시기 때문에 그들에게 예수가 누구이신지를 분명하게 설명하심으로 인해서 이 유대인들도 불신앙에서 믿음으로, 신앙으로 예수 그리스도를 믿는 믿음 안으로 들어오라고 지금 이 설명을 해주시는 거예요. 예수님이 말씀하시면은 좀 이 복음서에나 다른 데에도 보면 예수님 말씀은 좀 과격한 면이 있습니다. 이 독사의 자식들아 하고 화 있을진저 벳새다 고라신아 너희가 회개했다면 소돔과 고모라보다 더 나을 거다 이렇게 과격한 말씀들을 하시지만 사실은 이 경고에는요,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들어있다는 걸 우리가 알아야 됩니다. 오늘날도 많은 성도님들이 고통받고 있어요. 고난 가운데 고통하고 물질 때문에 질병 때문에 자녀들 때문에 고통하지만 이 고난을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허락하신 이유는 이 고난을 통하여 예수 그리스도의 그 본질, 예수 그리스도의 하나님 되심을 더 알게 하시는 그 안에 하나님의 사랑이 있다는 거예요. 예, 저 같은 경우에도 이 고난이 아니었다면 어떻게 예수를 알았겠습니까? 고난을 통하여 하나님만 바라보게 하는 그러한 고난의 그런 시간이 있었기 때문에 하나님만 붙잡고 예수를 알므로써 그 영생을 받는 그런 구원의 귀한 역사가 그 은혜를 제가 받았다는 거죠. 그것이 하나님의 모든 우리 인류에게 허락하신 고난인 거고요. 또 예수님은 이 땅에 오셔서 칼을 주러 왔노라, 내가 검을 주러 왔노라, 때로는 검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화평을 주러 왔노라, 이 두 가지가 공존을 합니다. 그러니까 어떤 구절에서는 내가 검을 주러 왔다고 하고 싸우게 하려고 왔다고 하지만 또 한 다른 구절에서 내가 너에게 사망을 주러 온 것이 아니라 생명을 주러 왔다 이렇게 말씀을 하는데 우리가 이렇게 볼 때는 헷갈릴 수도 있어요. 아니 하나님 하나만 좀 하세요. 평화입니까 검입니까? 이렇게 할 수 있지만 하나님의 안에는요 진노와 사랑이 함께 공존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가 하나님 사랑의 본질 속에는 진노와 사랑이 함께 공존해 있습니다.
네.
그래서 이 동전의 양면처럼 하나님의 진노가 있을 때는 사랑 때문에 진노한다는 사실을 알으셔야 돼요. 왜?
네.
그에게 멸망의 자식으로 내버려 두지 않고 경고함으로써 회개하고 주님 앞에 나와 영원한 생명을 얻도록 하는 회개 촉구가 우리에게 곧 경고이고 진노라는 거죠. 하나님께서 우리를 진노 가운데 던져두시기도 하세요. 왜? 깨달으라고, 자기 죄를 보라고, 그 고난을 통해서 나에게 닥친 이 고난의 원인이 무엇인지 알게 하는 거예요.
네.
왜? 그걸 알아야 하나님 앞에 회복이 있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가장 먼저 큰 고난에는 어떤 것이 있어요? 하나님을 떠난 삶. 하나님을 떠나서 자유롭게 살고 싶었지만 그 안에는 뭐가 있었습니까? 이리와 곰이 와서 물어간다는 거예요. 그렇죠?
네.
하나님 율법의 울타리가 너무 싫어요. 주일 성수 이러해라 저거해라 말씀대로 살아라 거룩해라 돈을 사랑하지 마라 이런 것들이 너무 싫어요. 나는 자유자입니다. 나는 자유, 나에게 자유를 달라 이렇게 하면서 예수를 떠나서 자유롭게 세상을 돌아다녀 봤지만 그곳에는 곰과 이리밖에 없었어요. 가는 곳마다 찢기고 물리고 죽고 그랬는데 그 극악한 상황 속에서 정말 죽을 정도로 기진맥진해서 돌아보니 아, 우리 예수 그리스도 목자 되신 나의 목자 예수께로 돌아가리라. 그래서 돌아와서 보니까 어머나, 그 울타리가 너무 안전한 거예요. 이 율법의 울타리, 그죠? 교회의 울타리, 말씀의 울타리가 너무나 안전하고 이 교회 말씀의 울타리 안에 영원한 생명이 풍성하게 있다는 사실을 이제야 깨달은 거예요.
네. 아멘.
그래서 우리 안에 예수 그리스도가 목자 되신 예수께서 우리를 지켜주신다는 이 믿음이 우리에게 들어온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이 이 바리새인들에게 자신 스스로가 나는 참 목자이다. 나는 목자이기 때문에 내 양을 위해서 나는 목숨까지 버리는 진실로 참되는 참이신 예수 목자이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네.
그래서 이 목숨을 양들을 위해서 목숨까지 버릴 줄 아는 이 목자가 진정한 목자라는 삶인 그것을 설명해 주시면서 너희가 믿어야 될 그 대상은 예수다라고 설명을 해주는 거예요. 그래서 예수님은 이 선한 목자와 삯꾼을 대조하면서 그 선한 목자를 구별할 수 있는 그런 기준들을 제시해 주고 계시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이 준 아버지께서 자기에게 주신 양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았다고 요한복음 17장에 예수님이 아버지께 드리는 기도 가운데 하나님이여, 하나님께서 나에게 주신 양들을 하나도 잃어버리지 않았습니다. 딱 한 명, 멸망의 자식 한 사람 빼고는 다 지켰습니다. 아버지여, 내가 주님이 주신 그 영원한 그 양들을 내가 지켰으니 그로 인하여 영광 받아 주시옵소서라고 이렇게 기도할 수 있는 거죠. 예수님은 그 자신의 양들을 하나님 아버지께서 맡겨주신 그 양들을 보살피고 돌보는 참 목자이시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참 목자이기 때문에요. 자신의 백성들을 사랑하시고 끝까지 목숨까지 버리시면서 지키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 삯꾼 목자는 양들이 어려움을 닥쳤을 때 그냥 내버려 두지만 진정한 목자는 자기 목숨까지 내어주면서까지 양들을 지킨다라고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그래서 이 참목자의 특징, 희생정신이 희생, 희생.
아멘.
그죠? 끝까지 희생하면서 자기 자신을 희생하고 자기 목숨을 대속물로 줄 수 있는 그런 목자는 예수님밖에 없어요.
네.
이 땅에 이 자신을 위해서 희생하면서 자기 목숨을 내어준 그 대속물로 자신을 준 분은 이 인류 역사상 예수님밖에 없어요.
아멘, 아멘.
아이고 아닌데요 목사님. 엊그저께도 방송에 보니까 철도에 어떤 사람이 누워있는데
음,
자빠져 있는데 떨어져가지고 그 사람 확 건져내고 자기 목숨을 죽고 그 사람을 건져냈는데요. 그렇게 말할 수도 있지만 우리는 육체는 건질 수 있지만 그죠? 그 영혼까지는 구하지 못한다는 거죠. 우리가 어떤 위기에 처한 사람을 건져낼 수는 있지만 그 영혼까지는 건져낼 수가 없어요.
네.
그 영혼까지도 대속물을 주면서까지 건져내신 분은 인류 역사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왜냐?
음,
우리의 죄를 대신하실 분은 예수밖에 없어요. 내가 어떤 사람 대신 값을 치러준다고 해보세요.
아멘.
그거는요, 죄 없는 사람만 가능합니다. 우리 인간은 죄 때문에요, 다른 사람을 대신할 수가 없어요. 그러나 예수님은 이 땅에 인성을 가지시고 오셨지만 신성을 통해서, 그죠? 그분은 인간이시면 죄가 없는 분이에요.
네.
그 죄를 대속하려면 죄가 없어야 돼요.
아멘.
우리는 어떤 사람의 죄를 대속할 수가 없어요.
아멘.
왜? 네 죄나 깨끗이 해라 하지 않겠어요? 저 사람의 죄 내가 대신 받겠습니다 해도 너 죄나 갚어라. 너 죄가 더 크다. 그래서 우리는 대속할 수가 없어요. 아무리 우리가 인간을 가진다 할지라도. 그러나 우리를 멸망에서 구원하시고 영혼까지도 구원하실 수 있는 분은 오직 예수 그리스도 한 분밖에 없는 거예요.
네.
그분은 죄가 없으신 거예요. 어린 양의 그 제상 희생 제물로 드려진 예수는 죄가 없으신 무흠하신 하나님이시기 때문에 우리의 죄를 대속할 수가 있었던 사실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다시 자신의 선한 목자임을 언급을 하시면서 이 양들의 관계를 설명을 하세요.
아멘.
그래서 선한 목자는 양을 알고요. 양은 목자를 안다는 거예요.
아멘. 아멘.
그래서 쫓아가면서 남의 그 우리에 들어가서 남의 목자를 따라갈 수가 없는 거잖아요. 그래서 자기 영역이 있는 거예요. 자기 목자는 자기 음성을 알고, 그죠?
네.
그 양들도 목자를 알기 때문에 그 양만 따라간다는 거예요. 그래서 이것은 하나님과 관계에서 또 예수님과 우리의 관계로 이어지는 거죠. 그래서 우리는 이 우리 밖의 양들도 예수님의 음성을 듣고 이제 다 모이게 되는 거죠. 그래서 우리 모두 전체는 예수님이 나의 목자이심을 알고 이 인류의 모든 형제 자매들이 예수의 음성을 듣고 예수를 따라가는 거 있어요.
네.
오늘날도 이 전 세계가 오늘 주일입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그 말씀 꼴을 먹기 위해서 교회에 모여서 예배드리고 있지 않습니까? 그죠?
아멘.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양들이 누군지 너무나 잘 아세요.
그래서 이 예수님을 따르지 않고 배척하는 자들은 이미 하나님 자녀가 아니라는 사실을 우리에게 말해주고 있어요. 그래서 예수님은 유대인뿐만 아니라 이 모든 인류 역사에 예수 그리스도 목자가 되시죠. 그의 음성을 듣고 따르는 모든 이들에게 하나님은 인도하셔서 푸른 초장으로 인도하시고 쉴만한 물가로 인도해 주신다는 사실입니다.
아멘.
그래서 이 참목자는 아버지의 심정을 품는 거죠. 하나님 아버지. 하나님 아버지. 그래서 예수님이 이 땅에 오신 것은 아버지로 인해서 오셨고요. 또 아버지가 하시는 것을 하고요. 나도 내 자유로 하지 않고 아버지가 하신 일을 한다. 그래서 모든 의지는 어디에 있어요?
아멘.
예수님의 의지는 하나님 아버지께 있어요. 그래서 아버지의 심정을 가지고 예수님이 일하신 것처럼 오늘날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십자가에 달리시고 돌아가시고 하늘 우편에 앉아 계시잖아요. 그래서 우리에게 성령을 보내주셔서 예수의 마음을 품고 나아가 세상에 복음을 전하는 예수 그리스도의 마음을 품은 자를 오늘도 찾으시고 계시는 거예요. 그래서 우리는 각각 예수 그리스도의 심장을 가지고 땅끝까지 이르러 복음의 증인이 되어야 된다는 사실이에요. 그래서 우리는 이 세상에서 방황하는 영혼들을 위해서 우리가 나가야 되는 것은 우리가 선택한 사람만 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 모두에게는 그 선교적 비전을 주셨기 때문에 죽어가는 영혼을 위해서 오늘도 예수 그리스도의 복음을 전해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이 내 가정, 내 교회를 넘어서 땅끝까지 전 세계 민족으로 열방에까지 나아가는 게 우리에게 주어진 하나님의 복음의 사명인 줄 믿습니다. 자, 우리가 17절, 18절 보겠습니다. 17, 18. 네, 우리 집사님 한번 읽어주시겠어요? 17, 18. 네, 네, 제가 읽을게요. 네, 17, 18. 내가 목숨을 버리는 것은 그것을 내가 다시 얻기 위함이니 이로 말미암아 아버지께서 나를 사랑하시느니라. 이를 내게서 빼앗는 자가 있는 것이 아니라 내가 스스로 버리노라. 나는 버릴 권세도 있고 다시 얻을 권세도 있으니 이 계명은 내 아버지에게서 받았노라. 아멘. 네. 자, 예수님은 자기 양을 위해서 목숨을 버리는 선한 목자자, 이렇게 더 구체적으로 설명을 우리에게 해주시는데요. 이 같이 목숨을 버리는 것은 어떤 타인의 명령이나 타인에 의한 것이 아니라 자유롭게 선택하신 자신의 희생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버릴 권세도 있고 얻을 권세도 가지시기 때문에 이것은 아버지께 대한 자발적인 순종이라고 할 수 있겠습니다. 그래서 결국 하나님 아버지의 사랑을 얻고 영생을 돌려받는 유일한 길이 우리에게 되었다는 거죠. 그래서 예수님은 자신의 뜻에 의해서 순종하고 자신의 양을 위해서 스스로 목숨을 버리신 참 목자다라고 다시 한번 우리에게 설명을 해주시고 계십니다. 선한 목자가 자기 양들을 위해 목숨을 버리는 것은 타인이 아니라 상황에 따른 그런 수동적인 행동이 아니라 자발적인 희생과 사랑입니다. 그래서 예수님은 하나님을 사랑하시기 때문에 순종하셨고요. 그리고 아버지의 뜻을 이루기 위해서 순종하셨어요. 그래서 우리가 겟세마네 동산에서 그 십자가를 지시기 전에 땀방울이 핏방울이 되도록 고뇌하면서 기다리면서 그러나 이 잔을 내게서 옮기시옵소서. 그러나 그러나 나의 뜻대로 마옵시고 아버지의 뜻대로 하옵소서라고 순종했던 그 순종의 모습을 우리가 엿볼 수 있죠. 오늘도 우리는 이 순종, 자발적 순종, 자의적 순종으로 우리가 예배하는 줄 믿습니다. 아버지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예수를 기쁘게 하기 위해서, 왜 나를 구원하신 하나님에 대한 기쁨과 감사의 고백이 바로 우리가 드리는 예배인 줄 믿습니다. 네. 그래서 예수님은 이처럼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는 삶을 사셨는데 오직 하나님 아버지에 대한 철저한 순종으로 행동을, 그 순종을 우리에게 본으로 보여주셨습니다. 그래서 참 목자는 희생하는, 자원하는 그 희생의 모범을 우리에게 보여주셨어요. 오늘도 우리에게 이 예배가 억지가 아니고 자원하는 마음으로 그 예수 그리스도의 피값으로 구원받은 우리가 기쁨과 감사로 하나님 앞에 나와 예배하는 것이 정말 우리에게 하나님께 드리는 순종의 모습이 아닌가 우리는 늘 생각해야 되는 거죠. 예수님은 하나님의 뜻에 순종하시고 그분에 대한 사랑으로 그 인류의 인간을 위해서 희생하신 것처럼 우리도 하나님에 대한 감사로 예수님처럼 거룩하고 흠없이 살아야 된다는 거죠. 우리가 베드로후서 3장 9절에 보면 예수님이 우리 원하시는 바는 무엇이겠어요? 너희들이 약속이 더디다고 더딘 것이 아니고 하루가 천년이고 천년이 하루인데 하나님께서 원하시는 것은 약속이 더딘 것이 아니라 우리가 회개하는 데까지 나아가서 우리가 왜 회개를 해야 되냐? 점없고 흠없는 하나님의 자녀로서 거룩한 삶을 살기 위해서 우리가 하나님 앞에 늘 나와야 된다는 사실입니다. 예수님처럼 감사함으로 살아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우리가 타인의 시선이나 평가에 의해서 우쭐해도 안 되고요. 또 서운할 것도 없습니다. 다른 사람을 섬길 때 우리의 동기가 무엇인지. 그래서 우리가 선한 일을 하다고 낙담하지 말라고 하십니다. 우리가 선한 일을 할 때 낙담말이 너무나 많습니다. 정말 그 영혼을 건져내기 위해서 이렇게 물에 빠진 사람을 건져냈더니 세게 잡아당겼다. 살살 잡아당기지. 그러면서 막 화를 내는 경우가 너무나 많아요. 지금 막 물에 막 홍수에 떠밀어 가는 사람을요, 이렇게 잡아 낚아채다 보면은요, 정말 옷도 막 찢어지고 그래요. 그러나 이제 구원해서 내서 하나님 감사합니다. 나를 구해주셔서 감사합니다. 내가 떠내려가서 멸망으로 가는 나를 잡아줘 구해주시니 감사합니다 할 줄 알았더니 왜 이렇게 세게 잡아당겼냐. 옷이 찢어졌다 그러면서 따귀를 때는 사람도 있어요. 정말입니다. 그런 사람이 있어요. 그럴 때 우리는 낙담하지 말라는 거죠. 선을 행하다가 낙담하지 말라는 거죠. 오직 예수 그리스도의 죽음이 예수를 믿는 사람에게는 기쁨이 되는 거죠. 그렇게 구원해 주었는데도 하나님을 욕하며 도망가는 그런 가룟 유다 같은 사람이 있으나 그것 때문에 낙담할 필요는 없다는 사실입니다. 그래서 우리는 예수 그리스도께서 순종하신 우리에게 그 목자로서의 본을 보여주셨기 때문에 우리도 자기 희생인 그 십자가, 나에게 주어진 그 십자를 지고 오늘도 우리는 가야 될 줄 믿습니다. 우리가 십자가의 그 사랑을 알기 때문에 우리는 그 은혜를 받은 우리는 가만히 있을 수가 없어요. 나가서 복음을 전하고 하나님 예수 그리스도로부터 받은 그 십자가의 사랑을 전하면서 사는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예수의 이름으로 축복을 합니다. 사랑이, 예수 그리스도의 그 십자가의 사랑이 우리를 불러주셨고 우리에게 세상에 나아가 빛과 소금의 역할을 감당할 수 있는 그 사명을 또 복음을 전하는 사명을 우리에게 주셨기 때문에 기꺼이 나의 삶의 희생과, 그죠? 헌신의 삶을 살아가도록 만들어 주고 계시지 않습니까? 오늘도 예수님의 그 사랑과 희생이 우리 안에서 계속 흘러넘쳐도 나도 예수 그리스도의 발자취를 따라가는 그런 믿음과 순종의 삶을 사는 그런 저와 여러분이 되시기를 간절히 축원합니다. 아멘. 아멘.